안녕하세요, 여러분. 2025 수능 국어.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픈 게 바로 기술 지문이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확산 모델 지문, 이거 완전히 우리 걸로 만드는 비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 인공지능이니 뭐니 이런 낯선 주제가 나오면 그냥 글자만 빽빽하고 눈에 잘 안 들어오잖아요. 맞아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복잡해 보여도요, 그 안에는 아주 명확한 논리가 숨어 있거든요. 오늘 우리가 할 일은 바로 그 논리를 꿰뚫는 완벽한 전략, 그걸 함께 찾아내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할 거냐면요. 먼저 기술 지문 정복의 큰 그림부터 한번 그려보고요. 그 다음엔 제시문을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서 핵심 개념을 싹 정리할 거예요. 이걸 바탕으로 문제 하나하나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전략을 짜고 마지막엔 최종 요약이랑 비법까지 이 5단계만 딱 따라오시면 이 혼란스러웠던 지문이 여러분 머릿속에 확신으로 바뀔 겁니다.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모든 문제풀이의 시작이 뭘까요? 그렇죠. 바로 지문 자체를 완벽하게 이해하는 거예요. 오늘은 특히 이 확산 모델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 건지 그 핵심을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기술 되게 복잡해 보이죠? 근데 핵심 아이디어는 생각보다 진짜 간단해요. 뭐냐면 일부러 이미지에 막 노이즈를 더해요. 지저분하게 만드는 거죠. 그랬다가 그걸 다시 착착착 체계적으로 없애나가는 거예요. 더했다가 뺀다. 이 기본 원리만 딱 잡고 있으면 이 긴 지문 전체가 한눈에 들어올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게 있어요. 이 세 가지 구성 요소가 마치 한 팀처럼 움직인다는 거예요. 보세요. 노이즈를 만드는 노이즈 생성기, 그걸 더하거나 빼는 계산을 하는 이미지 연산기, 그리고 이미지 속 노이즈가 어떤 녀석인지 예측하는 노이즈 예측기. 이 셋이 딱 손발을 맞춰서 순확산, 역확산, 이 두 가지 핵심 과정을 해내는 겁니다. 각자 역할이 아주 명확하게 정해져 있죠?
자, 잠재 표현. 이 단어는 오늘 내용의 거의 뭐 핵심 키워드니까 별표 5개 치고 꼭 필기해 두세요. 이게 뭐냐면요. 모델이 그냥 시끄럽기만 한 노이즈를 이해할 수 있는 정보로 바꾸는 뭐랄까 비법 같은 거예요. 노이즈의 특징, 예를 들면 크기나 분포 같은 것들을 숫자로 딱 바꿔서 저장하는 거죠. 이게 바로 잠재 표현의 역할입니다.
순확산 과정. 이건 한마디로 말하면 기계를 훈련시키는 단계예요. 일부러 멀쩡한 원본 이미지에 노이즈를 막 섞어서 망가뜨려요. 그러면서 기계한테 계속 보여주는 거죠. 자, 봐봐. 이런 게 바로 노이즈라는 거야. 잘 기억해둬. 이렇게 반복해서 학습시키는 딱 그런 훈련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하게 훈련을 마친 모델이 이제 뭘 할까요? 그렇죠. 바로 역확산 과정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여기가 진짜 마법 같은 부분이에요. 이제 잘 훈련된 모델이 거꾸로 작업을 시작하는 거죠. 노이즈로 막 지저분해진 이미지에서 자기가 배운 대로 노이즈를 한 단계 한 단계씩 아주 체계적으로 싹 제거해서 원래의 깨끗한 이미지로 복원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과정의 차이가 이제 명확하게 보이죠? 순확산은 뭐다? 학습을 위한 과정. 역확산은 복원 또는 생성을 위한 과정. 하나는 노이즈를 더해서 배우는 거고 다른 하나는 노이즈를 빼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목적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 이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 지문의 핵심 원리는 완벽하게 우리 머릿속에 들어왔어요. 그럼 이 지식을 무기 삼아서 문제들을 하나씩 격파하러 가볼까요?
자, 10번 문제. 이런 문제는 보통 전체 그림을 잘 이해했는지 물어보는 그런 유형이죠. 이 지문에서 이야기한 건 뭐고 또 반대로 아예 언급조차 안 한 건 뭔지 이걸 구별해내라는 겁니다. 이 문제의 핵심, 그러니까 출제자가 파놓은 함정이 뭐냐면요. 정답이 본문에 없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 자주 나오는 함정이죠. 다른 선택지들은 지문을 꼼꼼히 읽어보면 다 근거가 있어요. 아, 이 얘기 했었지. 근데 정답인 3번만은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내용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하나씩 지어나가는 소거법으로 푸는 게 가장 확실한 전략입니다.
10번 문제가 큰 숲 전체를 보라고 했다면 이제 11번 문제는 우리 시선을 나무 하나하나로 끌고 들어갑니다. 다시 말해서 과정의 아주 구체적인 세부 사항을 묻는 거죠. 자, 한번 돋보기를 들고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지문 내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각 과정에서 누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아주 명확하게 선을 그어줬어요. 순확산, 즉 학습 과정에서는 노이즈 생성기가 일을 하고 역확산, 즉 복원 과정에서는 이미지 연산기가 노이즈를 빼는 핵심 역할을 하죠. 출제자는 바로 이 둘의 역할을 교묘하게 섞어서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딱 머릿속에 박아둬야 할 원칙이 있어요. 노이즈 생성기는요, 딱 한 번만 일해요. 언제? 학습 단계, 즉 순확산 과정에서요. 일단 학습이 끝나면 얘는 할 일이 없는 거예요. 퇴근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지를 복원하는 역확산 과정에서 노이즈 생성기가 또 나온다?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12번 문제. 역시나 나왔네요. 우리가 아까 별표 5개 치고 넘어갔던 그 개념, 잠재 표현에 대해서 정확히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문을 잘 보면 노이즈 예측기가 뭘 입력받는지 아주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깨끗한 원본 이미지가 아니라 노이즈가 더해진 확산 이미지를 입력받는다고요.
바로 이 단어 하나, 원본이냐 확산이냐. 이게 정답과 오답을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그냥 말장난 같아 보여도 사실 아주 결정적인 차이예요. 여러분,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노이즈를 예측하는 기계인데 입력값으로 노이즈가 하나도 없는 깨끗한 원본 이미지를 주면 뭘 보고 배우겠어요? 당연히 분석할 대상인 노이즈가 포함된 이미지를 줘야 그 특성을 학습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너무 당연한 얘기죠.
자, 드디어 마지막 관문 13번입니다. 이런 문제가 바로 보기를 주고 적용하는 가장 까다로운 유형이죠. 우리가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이해도를 이 구체적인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지 그걸 테스트하는 최종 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 지문을 정말 내 것으로 소화했는지 확인하는 시험대인 셈이죠.
이 문제의 함정은 또 나왔어요. 학습과정 순확산이랑 보관과정 역확산을 교묘하게 섞어 놓는 거예요. 선택지를 읽다 보면 마치 학습할 때도 모델이 자기가 예측한 노이즈를 쓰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어요. 하지만 절대 아니죠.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학습 단계에서는 노이즈 생성기가 만들어준 일종의 정답지인 실제 노이즈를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겁니다. 자기가 뭘 예측하고 말고 할 단계가 아니에요. 예측은 공부 다 끝내고 시험 볼 때, 즉 복원 단계에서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지문부터 문제까지 전부 샅샅이 훑어봤습니다. 이제 이 모든 내용을 딱 세 가지 강력하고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필승 전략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앞으로 어떤 복잡한 기술 지문을 만나더라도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순확산, 역확산 같은 과정은 머릿속으로든 손으로든 그림을 그려서 정보의 흐름을 눈으로 보게 만드세요. 둘째, 잠재 표현 같은 핵심 용어의 정의와 역할을 확실하게 붙잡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각각의 부품들이 어느 단계에서 정확히 무슨 일을 하는지 이걸 명확하게 구분하는 것. 이 세 가지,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말씀은 이거예요. 글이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자잘한 정보 하나하나에 매몰되지 마세요. 그 대신에 그 모든 정보를 관통하는 가장 큰 줄기, 즉 과정의 흐름을 잡는 데 집중하는 겁니다. 이 큰 줄기만 딱 잡으면요, 나머지 세부적인 내용들은 마치 자석처럼 제자리에 착착 달라붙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이렇게 논리의 흐름을 잡고 핵심 개념을 우리 것으로 만들고 출제자가 어디에 함정을 파놓는지까지 미리 파악하고 나니 이제 확산 모델 지문이 좀 만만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제 강력한 분석 도구를 손에 놓으신 겁니다. 앞으로 어떤 기술 지문이 나오더라도 오늘 우리가 함께했던 이 과정을 떠올리면서 자신감을 가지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